안녕하세요. 블레이징틴스 마스터 한강입니다. 오늘 배워볼 기술은 레벨 삼 gyroscopic turn이라는 기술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기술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셨나요? 그러면 지금부터 gyroscopic turn 구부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, 검지, 검지를 이용해서 double or nothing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실게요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엄지에 걸친 줄을 요요에 있는 줄과 함께 겹쳐서 엄지를 풀어주시면 이렇게 후드니 마운트 모양이 완성됩니다. 자, 이렇게 후드니 마운트 모양을 만들어 주셨으면 요요를 몸 안쪽으로 내려주실 거예요. 이렇게 내려주시고 주먹을 쥐시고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안쪽으로 잡아당겨주시면 요요가 이렇게 회전을 하고 푸실 때는 오른손 앞으로 젖혀주시면은 원래 풀린 모양, 그 다음 강제 리턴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gyroscopic turn 완성! 자, 이 기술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을 주시게 되면은 요요가 너무 빨리 회전을 해서 꼬이거나 기술에 실패할 염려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레벨 삼 gyroscopic turn 기술이었고요. 다음 기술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